안녕하세요, 바다입니다. 오늘의 게임은 도깨비 마을입니다. 도깨비 마을 포엣, 포엣님이 만들어주셨네요. 무단 배포 금지, 블럭 파괴 설치 금지, 난이도 평화로움, 오타주의. 배경 스토리. 우리 마을에서는 도깨비 마을로 갈 수 있는 문이다. 하지만 그 마을로 간 사람의 모습은 볼 수 없었다. 그래서 나는 결심했다! 그 사람들을 구하기로. 그리 나오는 물을 찾는 걸요. 그럼 지금부터 도깨비 마을로 가는 동굴을 찾자. 라임이네. 음, 라임이군. 여기가 도깨비 마을로 가는 길이군. 난 아까 제가 왜 책장 부셨는지 알아요? 나는 멋쟁이 경찰관. 나는 멋쟁이 경찰관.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모든 것을 떠난다. 야, 힘들어. 핵, 핵. 음, 이 모래를 부숴야겠다. 군. 길이, 있, 길이 있다. 오늘 안에 도깨비 마을에 갈 수 있으려나? 일단 도깨비 마을에 가는 것이 그리 많이 남은 것 같지만 이 멋있는 경찰관이 너희를 구해주겠다. 우하하하! 으차. 어? 저거 뭐야? 도깨비 노답. 죄송 제작자님. 두 칸만. 어. 도깨비 마을 입구가 있, 있어. 아, 도, 도깨비 마을 입구가 여기 있다. 드디어 도착이다! 어서 들어가 보자. 역시나 여기 사람들이 갇혀있군. 철곡갱이를 찾았다면 보셔서 사람들 죽여, 사람들 저들로 지옥을.
난 사람들을 구하러 왔지. 도깨비. 넌 누구지? 실수가 아니고 일부러 왔던 죽고 싶... 이런 어쩌나 내가 나한테 이걸 이길 수 있는가 본. 게다가 사람들을 갇혀있잖아. 내가 철곡갱이를 찾지 않... 못 간다고. 내가 못 찾을 줄 아는 보다 미션. 철곡갱이를 찾아야죠. 이제 미션하고 한 명, 두 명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여섯. 철곡갱이를 찾아. 여기 있다! 죽여. 세 대면 끝나네. 다 뚫었다. 모든 미션을 완료했네. 뭐지? 뭐지? 이게 뭐지? 일단 할게. 이 차쯤에 제작가 이름은 부헛. 부헛. 맞췄다. 아차! 성공! 나이스. 탈출인 건가? 그런 건가? 그렇지! 그치, 그렇겠지? 빠져보자.
끝입니다. 음, 너무 짧았던 점 죄송하고 이 맵은 밤새서 만드는 만큼 조금 더 기다리면 다른 분 도움 없이 혼자 했고요. 재밌게 플레이 티엔 제작부 회입니다. 자, 이걸 육 분 만에 끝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파정이었습니다.